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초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크립토 딜리버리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코인을 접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을 위해서 가상화폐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에 대한 간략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RC20. 이건 바로 이더리움이라는 블록체인 플랫폼에서 만들어진 표준 토큰 규격입니다. 좀 더 쉽게 설명드리면요. 이더리움 위에서 토큰을 만들 때 따라야 하는 공통의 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규격을 따르면 누구나 이더리움 위에 호환되는 토큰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지금 존재하는 이더리움 기반의 대부분의 토큰들이 ERC20 규격을 따르고 있습니다. 자, 월렛은요, 우리말로 하면 지갑이죠. 실제로 가상자산을 담는 지갑은 아니지만 내가 소유한 암호화폐에 접근하고 보내고 받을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 또는 장치를 의미하죠. 암호화폐에서 자신의 코인을 보관할 수 있는 주소이자 일종의 은행 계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월렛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바로 hot wallet과 cold wallet입니다. 먼저 hot wallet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지갑을 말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모바일 지갑, 데스크탑 지갑, 거래소 지갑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인터넷 연결이 있기 때문에 해킹 위험이 또 존재하죠. 콜드 월렛은 반대로 인터넷에 연결되지 않은 오프라인 지갑입니다. 온라인 공격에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훨씬 보안성이 높죠. 콜드 월렛의 대표적인 예로는 하드 월렛이 있고요. USB처럼 생긴 물리적인 장치에 개인 키를 저장해서 인터넷에 연결하지 않고도 보안성 있게 암호화폐를 보관할 수 있죠. 코인을 자주 사고 팔 생각 없이 오랫동안 장기 투자하고 싶은 분들은 하드 월렛을 구매해서 가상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